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주한미군의 위상과 역할을 좀 더 중국 견제 쪽으로 돌려야 된다는 이야기는 트럼프 행정부 이 기 때 나온 것이 아닙니다.
예.
지난번 바이든 행정부 때도 한국과 미국 간의 이제 연합 방위 능력 제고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협력했지 않습니까? 워싱턴 선언도 있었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워싱턴 의회, 국방부에서는 주한미군을 어, 변화시켜야 된다. 특히 이십일 년에 미국 의회 보고서에 따르면은 주한미군의 역할 확대와 재검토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대만 해협의 불안정성 때문입니다. 어, 한국과 미국과, 어, 한국과 일본과는 달리 대만에는 의미 있는 미국 주둔군이 없고 미국과 상호 안보 협정도 없기 때문에 중국의 이제 군사적 부상이라든지 위협에 대해서 적절히 대처할 그런 체제가 없다는 것이죠.
예.
음. 그렇다면 대안은 주일미군과 주한미군인데 이 주한미군이 소위 트럼프 대통령의 말대로 한반도에 가두어져 있으면 이것은 전략적인 낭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한미군은 미국 군대이기 때문에 미국의 글로벌 안보 전략에 가장 적합하게 임무를 수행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변화가 필요하다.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럼 만약에 한국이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져가면 만약에 한반도에 전쟁이 났을 때 주한미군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이고 과연 미국은 상호 안보 방위조약에 따라서 한국을 도우러 군사적으로 개입할 것인가? 어, 가능성은 높습니다.
예.
하지만 절대적인 의무는 없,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안보조약 그 조항을 보시면은 양국이 상호 헌법적 절차에 따라서 군대를 보내게 돼 있습니다.
예.
음. 그렇다면 헌법적 절차를 핑계로 대가지고 군사 지원을 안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러시아